자, 반갑습니다. 단타투브입니다. 2020년 8월 13일 아침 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글로벌 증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다우지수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1.05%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전날은 뭐 0.38% 하락으로 마감을 했었는데, 하루 만에 또 반등을 했어요. 1.05%. 네, 그쵸. 뭐 전일 종가 대비 갭으로 상승을 해서 또 마감을 했습니다. 네, 뭔 난리야 이게. 예, 그렇습니다. 일단은 이 구간 지지라인, 예, 이 구간 지지라인 가격대가 27,710포인트 정도, 예, 저항대였죠. 저항대 살짝 돌파를 해놨다가 이탈하고 다시 한번 회복을 하는 모습, 이런 모습으로 마감을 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다음 저항대는 28,800이네요. 28,000포인트, 28,080포인트 정도 되겠네요. 다음 저항대가. 일단 올라갔던 이유는 소비자 물가 지수가 조금 강하게 나왔어요. 경제 지표가 좀 좋게 나왔다는 거죠. 이거는 뭐냐? 소비자 물가 지수 같은 경우는 일단 전월 대비 0.6% 상승으로 마감을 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은데, 그만큼 뭐 돈들이 좀 많이 시장에 돌았지 않았느냐. 이것 때문에 좀 올라갔다. 가장 큰 이슈가 이거고요. 그 다음에 또 말을 안 할 수가 없죠. 코로나 백신. 러시아가 세계 최초로 이제 코로나19 백신을 등록을 했다라고 발표를 하면서 이에 따른 이제 코로나 우려에 대한 이런 그 걱정들이 좀 사라지는 거 아니냐. 네. 근데 러시아에서 발표를 했는데 이게 대규모 임상을 진행을 안 해서 일단 뭐냐면 이런 표현이 있더라고요. 러시안 룰렛이다. 네. 누군가는 독박을 쓸 수도 있다 라는 말들이 있어요. 네. 라는 말들이 일단. 근데 이게 러시아에서 뭐 백신을 개발한 게 나쁜 건 아닙니다. 누군가는 개발을 해야 되고, 이거는 인류를 위해서 개발을 해야 될 거고, 네. 러시아가 먼저 했든 안 했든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 이제 또 자극을 받아서 또 개발할 거 아니에요. 네. 러시아가 하든 뭐 또 누가 하든, 네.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그래서 네, 이 부분들이 이제 시장에서 코로나19를 통제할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들이 상당히 많이 자리를 잡고 있다라는 게 조금 긍정적인 이슈입니다. 긍정적인 이슈.
이것 때문에 반등이 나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상단에 28,080포인트 저항대가 있고, 그 다음에 밑에 하단에는 27,700에 대한 지지라인이 좀 남아있는, 밴드 자체는 상당히 크다. 얘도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세적으로 꺾인 게 아니기 때문에, 어제 하루 조정이 나왔어도 추세적으로 꺾인 게 아니기 때문에 당분간은 상승 기조를 유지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들이 있어요. 기대감들이 있는데, 미선물 자체는 막판에 조금 더 끌어올렸어요. 이 꼬리가 막판에 달린 건데, 막판에 끌어올리고 나서 오늘 어떻게 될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나스닥도 반등 세게 나갔습니다. 2.13%. 제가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시나요? 여기, 여기 이거 갭, 갭, 여기 갭, 이거 갭을 메우는 자리가 나왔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서 기필코 반등이 나가야 된다. 여기서 만약에 무너지게 된다면 1600포인트, 여기는 기필코 지켜야 된다라고 했었는데 2.13% 또 상승으로 끌어올렸어요, 나스닥은. 그쵸? 네. 결론은 뭐냐? 21선 14리 안 깬다라는 거죠. 네. 여기서부터 보자면 21선 지지, 지지, 살짝 이탈했는데 바로 회복을 했어요. 그쵸? 여기도 살짝 이탈했다 바로 회복, 여기도 살짝 이탈했다가 바로 회복, 빠르게 회복, 또 21선 지지, 이렇게 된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렇다면 얘는 지금 어떠한 자리가 저항대가 되냐면 이 자리가 저항대가 되는 거예요. 1990, 11,000포인트가 저항대가 되겠네요. 예, 11,000포인트 살짝 돌파를 해놨어요. 그쵸? 지금 11,000포인트가 저항대인데 11,000포인트를 살짝 돌파를 해놔서 오늘 장에서 또 한번 끌고 올라가는지 이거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지라인은 1850포인트 보시면 나스닥은 될 것 같네요. 나스닥 세요. 그쵸? 자, 유럽 상황 넘어가서 독일 같은 경우도 0.86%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다행스럽게 네, 0.86% 상승으로 마감을 했는데, 얘 같은 경우도 이제 저항대가 여기죠. 여기 이 구간에 따른 저항대가 좀 발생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13,070포인트 저항대입니다. 저항대 위쪽까지 거의 다 바짝 붙여놨어요. 지지라인은 어디냐? 지지라인은 지금 이 구간 되거든요. 이 구간. 12,660 정도 지지라인 이렇게 됩니다. 이게 그쵸? 이거 계속 말씀드렸죠. 여기 이탈하고 뭐 계속 돌파 시도, 그 다음에 여기까지 돌파 시도가 나왔고, 여기까지 뭐 돌파하려다가 못하고 시가 돌파했다가 밀려버리고, 시가 돌파했다가 밀리고, 또 시가 돌파했다가 밀리고, 다시 한번 이때부터 회복하고 이제는 이 구간 위쪽으로 올라가는 구간대. 정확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얘도 13,070포인트를 돌파하는지 이거를 조금 보신다면 글로벌 증시 조금 반등 정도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뭐 미국은 이제는 추세를 탔고 유럽 쪽에서도 반등이 조금 나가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도 있습니다. 반면 우리 시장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네, 환율 같은 경우 환율도 1190원 아래에서 계속적으로 움직이고 있죠. 이게 나쁜 건 아닙니다. 근데 어제 외인들 매도세 많이 나갔어요. 개인들 거의 뭐 한 8천억 정도 매수를 했거든요. 8천억 정도, 4천억 정도 거래시장에서 4천억 정도 매수를 했는데 어제 외인들 2천억 매도, 그 다음에 기관들 2,500억 매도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제는 뭐 2,500억 중에 금융투자 985억, 한 절반 정도 지분 가지고 있죠. 그 다음에 연기금이 어제 또 한 850억 갖다 때렸어요. 거래시장에서. 왜 이렇게 많이 때렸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래요. 네. 그러면서 어제 우리 시장이 또 한번 출렁였던 이런 모습들이었는데, 지금 보시게 되자면 마이너스 1.05%까지 내려갔다가 끌어올렸죠. 이거는 고가가 0.57% 상승 이렇게 마감했는데 마이너스권까지 내려갔다가 이거는 끌어올린 겁니다. 그쵸? 네, 마이너스권까지 내려갔다가 끌어올렸는데 밑에 그만큼 지지력들이 좀 강하게 나와주지 않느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2410 이 정도 되겠네요. 이 정도. 지금 보시게 되자면 저항대가 이제는 이 정도 2440 정도, 2440 정도 저항대고 지지라인 2410포인트입니다. 어제 시가가 그래서 이거 저항대 돌파해놓고 시가가 이때부터 딱 시작을 했죠. 지지와 테스트 이렇게 나와주는 모습들. 그래서 오늘 장에서는 하단 라인은 2410라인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위쪽으로는 2440라인 정도 돌파 나오는지 이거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코스피는요. 예. 반면 코스닥은 조금 아픕니다. 네. 어제 코스닥 마이너스 2.75%까지 저가가 2.75%까지 내려갔죠. 고가가 0.16 시가, 네, 뭐 0.16% 빠져서 시작을 했는데 고가 대비해서 저가가 거의 한 3% 가까이 밀어버렸어요. 어제 빠졌던 게 대부분 제약바이오. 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죠. 시장지도 한번 볼게요. 코스닥. 제약바이오 쪽에서도 시젠 4% 빠졌죠. 그쵸? 네, 셀트리온 제약 3.87% 하락을 했습니다. 물론 휴젤이 올라가기는 올라갔어요. 10%. 네, 에스티팜도 올라가기는 올라갔고, 삼천당제약 6% 빠졌고, 차바이오텍 거의 5%, 엔지캠 생명과학 10%, 메디톡스 3%, 네, 콜마 B&H 4%, ABL바이오 4%, 오스코텍 6.52, 네, LNC바이오 4.28, 뭐 인트론바이오 8.47, 셀트리온 헬스케어 4%, 안트로젠 8% 이런 식으로 조금 빠졌죠. 예.
레고캠바이오 8%, 제넥신 5% 이런 식으로 많이 빠졌습니다. 어제 빠졌던 이유가 뭐냐면 수젠텍은 13% 빠졌고요. 진단키트 쪽에서 좀 많이 빠졌어요. 그쵸? 지금 바이오스마트 24% 빠졌네요. 진단키트 쪽에서 왜 이렇게 많이 빠졌냐? 코로나19 백신이 러시아에서 나왔으면 이제는 진단키트는 뭐 처음에 단계가 이렇게 돼요. 진단키트 코로나19 발생하고 나서 이 코로나19에 대한 진단해야 되기 때문에 진단키트가 막 올라갔던 겁니다. 그 다음에 뭐냐면 그 다음에는 이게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진단키트 다음에 치료제예요. 치료제. 그래서 클로로킨, 하이드록시 클로로킨 뭐 이런 애들 막 올라갔었던 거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백신 쪽으로 넘어오는 겁니다. 단계가 마지막 백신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첫 번째로 움직였던 진단키트들이 작살이 나고 있는, 어제 엊그저께 마지막 불꽃 슈팅 나왔죠. 그거 작살이 나고 있는 이런 모습으로 조금 진행이 되지 않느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근데 진단키트가 보시게 되자면 뭐냐면 조금 그 워낙 덩어리들이 커졌어요. 씨젠 막 이런 애도 보세요. 씨젠은 MSCI 지수에 편입이 됐다죠. 네. 그쵸? 씨젠 MSCI 지수 편입이 됐습니다. 지금 오늘 씨젠, 알테오젠, 신풍제약 이렇게 MSCI 지수에 편입됐다고 하네요. 그만큼 덩어리가 커졌다는 겁니다. 덩어리가 커졌다. 이게 편입되려면 어떤 기간 중에 하루에 임의로 지정한 하루에 3조 8천억 이상 시총이 돼야 되고, 하루에 뭐 유동시총 2조 7천억 이상 넘어야 된대요. 엄청나죠, 엄청나. 엄청납니다. 아무튼 덩어리들이 커졌기 때문에 얘네들을 밀어버리면 지수는 꺾여요. 지수가 꺾이면 뭐가 나오냐? 어제 그러니까 제가 제약바이오 올라가는 걸 정말 안 좋아합니다. 왜? 얘네만 주구장창 끌어올리고 내릴 때는 다 같이 손잡고 내려버려요. 어디 보세요, 이거 다. 다 같이 손잡고 내려버려요. 아이티 얘네들 뭐 올라온 거 얼마나 했다고. 며칠 반짝 올라갔는데 제약바이오 내려가면서 다 내려가 버렸죠. 뭐. 반도체도 그렇고 여기도. 이런 경우에요. 이래서 제가 제약바이오 올라가는 거 싫어하거든요. 덩치가 커지는 거 싫어해요. 걔네들이 좌지우지해버리기 때문에 시장을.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그래서 오늘 이제 지지라인이 844라인이에요. 딱 844 걸려놨어요. 걸쳐놨어요. 여기서 반등이 나가느냐 이걸 보셔야 될 것 같고, 이게 반등이 나간다면 이제 856라인이 저항되거든요. 이거 돌파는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좀 반등 나갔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감하겠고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